라브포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. 플러그인 같은 경우는 좀 범퍼 하단도 페인팅이 다 되어 있고 그릴 디자인도 좀 틀리고요. 에어댐까지 들어가 있고 이렇게 사이드 어, 펜더랑 이렇게 사이드 스커트에도 전부 다 페인팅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훨씬 더 고급스럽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에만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가 있어요. 뭐 차 가격 오천칠백만 원인데 뭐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좀 삼백오 마력 이게 다 삼백오 마력에다 육 기통에 또 퍼포먼스를 또 제공해주고, 그리고 출력도 밟아보면 육 기통 같아요. 이런 것도 좀 좋고, 그리고 paddle shift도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스포츠 드라이브에 어느 정도 즐겨보실 수가 있습니다. adaptive cruiser도 들어가 있고 뭐 이렇게 다이얼이라든가 이런 것도 다 들어가 있고요. 플러그인 타시는 거는 뭐 전기차가 조금 아직 이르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타시는데, 이 라브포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 일 회 충전 주행, 일 회 충전에 육십삼 킬로미터를 갈 수가 있어서 육십삼 킬로미터를 가기 때문에 이것만 주행거리 잘, 잘 하시면 이제 전기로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일반 연비도 굉장히 더 좋고요. 십오 점 육 킬로미터. 뒷좌석 편의상 같은 경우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송풍구랑 C타입 충전구 들어가 있고 파노라마는 아니지만 이렇게 선루프가 들어가 있고 루프 마운트 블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스포티함과 고급스러움이 부각이 됐습니다. 이 라브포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도 많이 판매가 돼가지고 재고가 없기 때문에 지금 한 달 정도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것도 지금 구매하시기가 좋으니까 라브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휠 디자인 똑같은데 좀 투톤 휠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굉장히 또 고급스러운 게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의 장점이거든요. 또 레터링도 양쪽 펜더에 들어가 있고 뒷범퍼도 이렇게 페인팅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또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 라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삼백, 에, 삼백육 마력의 사륜 구동, 그리고 출력도 굉장히 또 좋고 토크도, 토크감도 굉장히 또 좋습니다.